인스, 인스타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영상이 띵 되는 거죠.
애 정말 좋겠네. 어때? 괜찮지 않아?
원래 그걸 그걸 생각하고 하긴 했잖아 우리가 이거를.
<laughs> 괜찮은데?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bni 맥스챕터 공식 유튜브 채널 이천.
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맥스챕터에서 유튜브 채널에서 이 위를 맡고 있는 중고차 전문 분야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네, 저는 천을 맡고 있는 세이신 스튜디오 대표 천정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원을 맡고 있는 애드스튜디오 이예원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이천.
원입니다.
네, 저희는 매주 목요일 새벽마다 어, 광고를 원하시는 대표님들을 찾아가서 소정의 광고비 단돈 이천 원을 받고 광고 촬영을 진행해드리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어, 광고 외에도 피피엘, 협찬, 앞광고, 뒷광고 <laughs> 다 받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laughs>
네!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역시.
네, 그렇죠. 네. 네, 오늘 뭐 앞선 처음인데 오늘 대단한 분을 한 분 모셨습니다.
어, 그러니까 대단하신 분이 보기와 틀리더라고요.
네. 네, 이분이 이렇게 나올 수 있을 분이 아닌데, 네, 어떻게 좀 나오셔가지고, 네.
네. 자리를 해주셨네요.
네.
기적이죠, 기적.
기적이죠.
예.
기적이. 네.
네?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첫 번째 희생양 이민호입니다.
<laughs> 네, 이천 원의 첫 번째 게스트가 되신 것, 그리고 팔 기 의장님을 맡게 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한국에서 열심히 영상 제작을 했었습니다. 한 십오 년, 십칠 년 정도 영상 제작을 하다가 영상 제작만으로는 사실 먹고 살기가 힘들어요. 그 시장이 안 좋아서. 그래서 제가 한 오 년, 칠 년 전부터 에이알, 브이알 시장을 좀, 네, 손을 댔고, 그걸로 지금 사업을 하고 있고, 뭐 아시다시피 여러 협업 사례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음, 대표님의 사업이, 사업을 하시는 목적은 어떤 걸까요?
네.
꼭 피처플레이여야만 하는 이유에 대해서.
네, 저희는 bni 맥스챕터 공식 유튜브 채널입니다. 딱 이천 원 받고 광고 찍어드리러 가고 있어요. 새벽에. 힘들게. 네.
목요일마다.
오늘은 누구시죠?
팔개 의장님!
그 좀 무게 있으신 분.
무게. 아.
네.
무게 있으신 분.
몸무게 어떻게 되세요?
말해야 돼요? <laughs>
<laughs> 맥스 챕터의 맥스를 담당하고 계세요.
네.
아, 조직이 대표
<laughs>
아직 제가 조금 못 미치는 것 같은, 아, 예.
곧 맥스.
아, 다들, 예, 바라는 것 같아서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이민호 대표님, bni에 대해서 짧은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아, bni 모르신 분이 이걸 왜 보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laughs>
그래도
이게 팔로워가 엄청 많아요, 저희.
몇인데요?
곧 이천.
네.
곧 이천, 조만간 이천.
지금 한 두 명 아니에요?
아니야, 조만간 이천.
아닙니다.
저희가 세 명인데.
곧 이천. 네. <laughs>
오늘 네 명 됐네.
<laughs> 네, 일단 bni는 뭐 비즈니스 네트워킹 조직이고요. 전 세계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서 저도 왔고요. <laughs> 그렇게 활동을 하는데 아직 세계 비즈니스는 못 해봤습니다만 국내 비즈니스는 확실하게 엄청나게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협업하시는 사업을 가지고 계신 대표님들이 있으면 충분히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들고, 여기 오시면 이천 원의 광고도 된대요. <laughs> 네. 많이 한번 두드려 보십시오. 좋습니다.
제가 사람들한테 이제 소개할 때 에이아이라고 하면 못, 못 알아듣더라고.
네.
브이알.
에이알이에요. 에이아이가 아니라. 에이아이는 인공지능.
아, 인공지능 에이아이. 그러니까 브이알을 사람들이 조금 뭐가 알아듣는데
아, 네네.
그쵸.
네네네.
에이알 하면은 이게 못 알아듣더라고요.
아, 네. 그러니까 에이알, 브이알 사실 이 뒤에 알자 붙은 것도 잘 모르시던데, 그 에이알은 가장 쉽게 해줄 수 있는 얘기가 포켓몬고.
네.
그 우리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공간에서 휴대폰 되면은 몬스터 나와가지고 잡잖아요.
음.
자꾸.
예. 그게 실사 위에 새로운 컨텐츠나 이런 것들을 얻는 게 증강현실 에이알입니다.
그게 에이알.
예.
아.
브이알은 이제 버추얼 리얼리티라 그래가지고 가상의 공간을 만들어 드리는 거.
공간.
아.
근데 예를 들어 갑자기 대표님이 달나라를 가고 싶어요. 그러면은 그 공간을 만들어서 뭐 이렇게 키트라고 하는 걸 눈에다 끼우면 내가 달나라에 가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게.
음. 약간 가상현실이냐? 현실 증강이냐?
현실의 증강이냐.
아, 그 차이.
예, 예, 예.
아, 그렇게 하니까 되게 이해가 바르네.
예, 내일이면 또, 또 잊어버릴 거예요.
영어로 에이알.
아.
<laughs> 내일이면 또 에이아이가 될 거예요.
<laughs>
<laughs> 네.
에이알은 포켓몬고를 기억하세요.
네.
아.
네.
<laughs>
광고비 이천 원 넣겠습니다.
이천 원 끝나면 그 저것도 같이 필름 끊겨야죠.
아, 그래요?
아.
어, 뭐, 공공칠인가요?
네네네.
<laughs> 네.
<laughs> 네.
사실 저희 bni 처음 들어왔을 때는 에이알을 웨딩에만 제가 적용해서 들어왔었어요.
네.
맞아, 그때 그랬었어요.
음.
네, 근데, 네네네.
백일잔치, 돌잔치 사진.
근데 그때는 사실 사업의 확장성에 대한 막연한 생각만 갖고 들어왔는데, 막상 bni 활동을 하니까 뭐 다 아시는 최희선 대표랑 협업해서 새로 합자법인을 낸 게 이제 인쇄물에다가 적용하는 거.
어. 네.
그게 이제 인쇄 시장에다가는 좀 새로운 마케팅 방향으로 좀 제시를 하고 있고요.
어, 네.
그리고 좀 시니어 파워팀으로 하는 거는 이제 그 삶의 다이어리?
네.
뭐 불티나게 팔린다는 얘기 했던데.
하, 정말 많이 팔립니다.
<laughs>
아우,
<laughs> 제가 만들거든요.
요즘에 실버
요번에 제가 베타 버전으로 저희 어머니도 참여를 하셨는데 눈물을 많이 흘리셨어요.
어머니까지.
네, 그래서 그 어머니도 하시고, 그래서 이제 거기에다가 <laughs> 다이어리에다가 에이알 적용해서 이렇게 영상을 거기서 사진 통해서 영상을 볼 수 있는 거, 뭐 이런 걸 적용을 했더니 허세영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이제 그 상담하면은
어머니를 울리시는. 음.
네.
물건으로 뭐가 남진 않고 거의 이제 심리니까 눈에 안 보였잖아요.
그렇죠.
그쵸.
근데 이렇게 다이어리 굿즈에 영상이 나오는 에이알까지 들어가니까 뭔가 어 예술, 그리고 뭐 삶 예술, 그리고 뭐 치료, 그다음에 굿즈, 거기에 이제 첨단 에이알 기술까지 해서 좀 시니어 파워팀이 풍성해지고, 뭐 와디즈도 준비한다고 저는 몰랐는데 <laughs> 네,
풍성해지는 것 같아요.
오.
와디즈 뭐 이런 식으로 좀 사업의 확장이나 협업에 되게 예, 좋은 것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못 왔습니다. <laughs>
아.
엄, 어, 어머, 천정호 대표의 어머니는 삶의 대화보다 천정호 대표와의 대화가 더 필요합니다. <laughs>
오늘은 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대화 많이 하세요.
잠깐 짧게 영상 편지. 어머니 사랑합니다.
갑자기요?
어머니한테 그 지금 어머니가 안 오셔도
이천 원 내고 하시죠.
네, 어머니, 어, 지금까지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어머니.
와, 네, 가서 대화해요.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대표님이 아, 꼭 내가 이 분야에서만큼은 내가 일 등이야. 꼭 나여야만 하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어. 일단은 저랑 일하면 재밌죠. 네, 네, 되게 즐거, 즐겁게 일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너무 재밌습니다. <laughs>
네,
음.
음.
이게 즐거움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은 이왕이면은 이왕 하는 거 재밌게 즐겁게 하자이고, 제가 bni 오면서도 그 제 사업에 대한 부분을 협업에 되게 포커스를 맞췄던 게, 그러니까 제가 잘 되는 사업만이 아니라 같이 잘 되는 사업 이런 거 하고 싶었거든요.
음.
그래서 저랑 같이 하시면 네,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최희선 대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합자법인이라고 냈지만 실질적으로는 최희선 대표님이 그 다우리라는 사업을 이어받지만 그걸 그냥 그냥 단순히 이어받는 게 아니라 거기다가 뭔가 더 아이디어가 더 더해져서 이, 좀 이 인쇄 산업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의 사업이 되니까 저도 좋고 최희선 대표님도 되게 명분이 좋은 어, 그런 협업이지 않을까.
음.
그래서 저는 다양한 분야의 그런 협업을 할 수 있는 사업으로 어, 다른 업종과는 좀 다르게 협업을 좀 잘할 수 있는 사업.
음.
네. 그게 저, 저랑 해야 될 이유. 네.
대표님도 협업을 하면서 에이알이 실생활에 많이 보급될 수 있다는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네.
제가 더 느꼈던 것 같아요.
요즘은 오히려 더 아이디어를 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요.
뭐 홍종철 대표님 같은 경우에도 이제 틈 날 때마다 아이디어 된 거 이제 저한테 막 카톡으로도 보내주시고,
예.
어.
음.
예, 뭐 어디서 뭐 봤는데 이거 적용해 보면 안 돼요? 막. 그, 그러다 보니까 저도 사업의 기회가 점점 넓어지는 것 같아서, 네.
음.
bni에서 저를 하는 이유지만 제가 bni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네. 하는 것도 아닌데.
그럼 지금 대표님이 조-, 사-, 실질적으로 사업도 하시고 교수님도 하시고.
네. 아, 네네네. 그, 그 원래 사업하기 전부터 교수를 했었는데 이게 이제 예, 예, 예.
아, 교수님을 하시다가.
그게 또 제 모교예요. 그래서
음.
더 의미가 있...
우연치 않은 게, 예, 지금 계신 또 학과장님이 제 은사이기도 하고,
아,
음.
우연치 않은 기회에 했는데 또 이게 어느새 하다 보니까 올해 칠 년 차가 됐더라고요.
와. 교수 생활만.
네네네.
아.
곧 있으면 십 년 차가 되게, 되겠네요.
그럼 총장 되는 거예요?
네?
총장.
총장.
<laughs> 가자!
총장.
여기 세신 스튜디오과도 같이 이렇게 뭐 협업한 거 있지 않으세요?
세이션 스튜디오하고 처음에 이제 웨딩 할 때 같이 했었는데, 웨딩 산업이 요즘 되게 어려워요. 계속 끊임없이 one-to-one 되게 우리 자주 하잖아요.
그럼요.
그러면서 계속 협업 사례 만들려고 하고, 지금 최희준 대표 같은 경우는 그 굿즈 중에 그 컵,
음.
네.
네, 컵에 이제 사진 있잖아요.
음.
거기에도 연동을 해요. 그래서 이번에 가족 사진 샘플 찍을 때도 저희가 그때 이제 가족 사진 액자에다가도 연동도 해보고 컵에도 연동도 해보고
음.
음.
해가지고 드렸는데 왜 후기를 안 쓰십니까?
<laughs> 최진훈 대표님.
<laughs> 아니, 다 안 쓰세요.
후기를 모집합니다.
네.
후기 뭐든지 항상 그
후기를 쓰세요.
어, 근데 대표님,
네, 세상에 공짜가 어디
후기가 있어야 돼요. 후기.
그런 거 하시려면 이렇게 돈을 넣고서 후기를
있습니까? 네.
예, 아, 돈을
받으셔야 돼요.
그거는 여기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아.
아니 아니 돈을 안 주고
아. 아.
이 누구, 누구를 위한 이천 원인가? <laughs> 이게 되네.
<laughs>
누구를 위한.
네, 오천 원짜리인데?
오, 그러면 더 오래 찍고 필름 새 거로 하나.
아, 네네네.
아, 진짜요? 오천 원짜리 내면은 좀 더 길게 할 수 있나요?
좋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조금 더 길게 드릴게요.
근데 제 일이 많아지는 거 아닌가요?
아니 아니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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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천 원 넣습니다. 오천 원.
아, 이번에는 네, 오천 원짜리 이거 좋은 일에 쓴다니까요.
우와.
아낌없이 들어가면 네.
팍팍 넣어주세요.
오, 이, 야, 학교 다닐 때 말고는 삥 안 뜯겼는데 <laughs> 잘 뜯기네요, 오늘.
아, <laughs>
예.
네.
진짜 구찌를 들어서 구찌라고 그래서 구찌 상표 있잖아.
구찌? 아, 네네네.
상표 구찌.
아, 네.
구찌, 예, 그 구찌인 줄 알고 저기서 왜 구찌가 나오지?
알마니 뭐 이런 거. 네.
그, 생, 그 생각에 오늘 가까이서 들으니까 발음이 구찌가 아니라 구찌,
네네. 네.
굿즈.
굿즈.
구찌, 구찌,
네. 이옥돌 대표님이 발음 지적하니까 이상한데요.
그, 아.
<laughs> 멤버분께서 <laughs> 오늘 빠찌도 이상한 거 나오니까.
구찌.
우리 대표님을
그렇죠.
아, 예, 예.
위해서 노래 한 곡 불러드릴까요? 어떠세요?
오천 원 주셨는데 우리가 또
아, 오천 원 받았는데.
그러니까 노래 한 곡 하고서
예, 알겠습니다.
네, 오천 원
아, 야, 이거 다양한 서비스가 있네요.
대표님, 이건 저희 노래가 있습니다.
네, 다양한,
그럼 이거 들고만 계세요.
네.
다양한 서비스가 있네요.
자, 시, 시, 시작.
시작.
인스타그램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좋겠네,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자, 말씀해 주세요.
뭘, 뭘 말해야 돼?
인스타그램에 어떤 태그를 달고 싶은지, 그리고 내가 <clears throat> 어떻게 노출이 되었으면 좋겠는지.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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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스타그램에 픽플 픽처 플레이 이런 거 검색하시면
아,
음.
저희 와이프가 열심히 인스타 작업을 해놓은 게 있는데 조회수를
어.
어,
와이프만 누르고 있어요. 네, 많이 <laughs> 좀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브이알로 좀 몰을 좀 준비하고 있어요.
네. 어, 어떤, 사실 알고 있습니다.
아시잖아요. <laughs> 네, 브이알 몰을 해서 그, 그러니까 매장이 없는 분들에게 가상의 공간에 매장을 만들어 드리는
<laughs>
음.
그런 사업을 좀 기획을 하고 있어요.
음.
이것도 우리 또 협업하면 또 홍진현 아닙니까? 그래서 홍진현 대표님이랑 같이 준비하고 있는데 그것도 조만간 좀 선보이게 될 것 같아요. 네.
또 요즘 너무 비대면이, 그쵸, 코로나가 언제까지 갈지도 모르는 지금 시기이기도 하고, 대표님이 정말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네. 네. 네네. 네, 사실 끝은 없습니다. 그냥 힘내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팔기와 함께 하시죠.
그럼 파이팅 한번 할까요?
네. 네, 그렇죠. 할까요?
그럼요.
하나, 둘, 셋.
네.
화이팅!
<laughs> 또 이천원 넣을 뻔했어.
<laughs> 계속 나오세요.
<laughs> 아, 근데 돈이 없어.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대표님 지금 아까 말씀하신 해시태그가 피플이랑
피플이랑 픽처 플레이로 검색하시면, 예, 피플 박스.
픽처플레이, 피플박스
박스?
예, 예. 제가 보기에 밑에 이렇게 똥똥똥 나가, 나가죠?
이렇게 세 가지. 네, 똥똥똥 나가고
예.
그 기술이 되려나 모르겠네요.
네?
해보죠.
저희 인스타에 딱 이 해시태그 해갖고
<laughs>
네.
대표님 방금 요구하신 거랑 같이 해갖고 올려드릴게요.
와, 감사합니다.
네.
이천원어치인가요? 이천원어치 나가는 건가요?
네.
아.
이천 원씩 나가는 거죠.
이천 원어치.
네.
뭐 더 넣으시면 더 많이 가능합니다.
이천 원이면은 대표님 근데 원래 에너지가 넘치잖아요. 항상 웃으시고 말끝마다 웃으시고.
네네. 네네. 말끝마다 해.
<laughs>
버릇, 버릇이 없는 거 아니야?
<laughs> 말끝마다 따박따박 웃죠.
버릇이 없는 거?
긍정의 에너지가 넘치고.
아, 네네.
예, 원래부터 그런 거 아니면 본인 스스로 개발하신 거예요? 아니면은?
제가 사실 중학교 때 별명이 있었어요.
어,
그, 이, 뭐죠? 그 인상 쓰는 사람이라, 이 뭐 인상파다 막 해서 되게 첫, 첫인상이 안 좋다는 되게 얘기를 많이 들었어가지고, 그때 이제 영어 선생님이었는데 웃어라, 웃어라 계속 저만 보면 그랬거든요.
오. 네.
음.
근데 어느 순간 웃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웃으니까 그때부터 친구가 생겼어요. 네. 원래도 있었는데.
어?
<laughs> 더, 더 많은 친구들이 생기고, 그러니까 또 제가 웃으니까 저도 즐겁고 같이 있는 분도 좋고 즐겁고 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네, 잘 웃는, 잘, 잘 웃나요, 제가?
<laughs> 음. 네.
아, 네. <laughs> 그게 뭐예요?
대표님의 사업을 이런 분들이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비엔아이에서 referral이라고 하죠.
음. 아, 네네.
네. 그런 거를 요청하는 시간인데 딱 이십 초 드리겠습니다.
자, 준비.
네.
자, 자, 이십 초를 시작합니다.
네, 제가 요즘 계속 위클리에서 보여드린 게 있는데, 여러분 매일 백 분이 보시는 카카오 프로필 이대로 놔두실 겁니까? 동영상으로 바꾸셔야 사업이 됩니다. 아직 구 초 남았군요. 지금 신청하세요. 지금 세 분 만들었습니다. <laughs> 네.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연락하라고?
어디로?
저한테.
<laughs>
<laughs>
와우.
오.
네.
네.
대표님의 프로필이 궁금하시면 bni 맥스 인스타그램과 저희 유튜브 아래로 저희가 저, 적어드릴게요. 연락을 주시면 잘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
네, 이민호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나와주셔가지고 <laughs> 어, 팔 기 의장 되신 것도 너무 축하드리고,
<laughs> 아, 네.
아,
아, 예.
그리고
진짜 멋있어요.
네.
대단해요.
오늘 데뷔했는데 상당히 떨리더라고요. 근데 의장이 이렇게 외로운 직업인지 몰랐어요.
<laughs>
<laughs> 혼자 고립돼가지고 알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약속해줘.
날 수 있어요. 우리는 몸무게를 줄이면 돼요.
아, 예, 해도 눈물 찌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저희 이천원 채널 덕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원 그 기획부터 들었을 때 되게 신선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촬영 방식도 되게 신선하네요.
아, 그럼요.
<laughs> 네.
예, 자유스러운.
그냥 대추를 먹어가면서 뭐 하는 촬영이나, 네, 뭐 이렇게 자연스럽게 삥 뜯는 이제 이런 광고는 앞 광고 뒷 광고 없고.
오. 뒤축값 이천원 줘야 돼요, 이거.
아, 네. <laughs>
비싼 거, 이게 농약도 무, 무농약, 무, 무공해, 그죠?
저 판매하는 거예요, 이거.
이거 진짜 도시에서 그냥 먹는 거 어디 있어요, 그죠? 다 씻어야 되는데.
그죠.
아 그래요?
그쵸?
네. 노력해 주십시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아니 뭐야 이거 사랑입니다.
아, 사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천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노력하는 젊으지 않은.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진짜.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첫 번째 게스트인 이민호 대표님 모셔봤고요. 혹시 다음 분 추천해 주실 분 있으세요?
그러면 다음은 돈 잘 내실 분이 한 분 있는데,
어, 누군가요?
오.
아, 잘 찔러 넣을 것 같아요.
아.
어,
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제가 그 양반의 그 스토리를 아는데.
어, 저희는 이제 다음 두 번째 게스트 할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원이었습니다.
바이바이.
딸랑딸랑.